뽀뽀뽀 친구.
링키 링키 티링키 구독, 좋아요 눌러봐.
아, 잡았다. 우와, 크다. 토리랑 우리랑 배부르게 먹을 수 있겠어.
안 돼. 살려줘.
물고기가 말을 하네?
난 평범한 물고기가 아니라 마법에 걸린 왕자거든. 그러니까 나 좀 놔줘. 부탁이야.
그렇구나. 미안해. 몰랐어.
고마워. 혹시 날 만나고 싶으면 삐루삐루 바다의 왕자 나와라! 라고 외쳐. 알았지?
얘들아, 나왔어.
음. 어우, 느리! 물고기 많이 잡아왔어?
빈손이잖아.
그게 사실 내가 물고기 한 마리를 잡긴 잡았는데
잡았는데?
물고기가 말을 하는 거야.
물고기가 말을?
진짜 물고기가 아니라 마법에 걸린 왕자라고 그랬어.
그래서?
놔줬지.
잘했어, 느리야.
말도 안 돼! 그냥 놔줬단 말이야. 소원도 말 안 하고.
소원?
마법에 걸린 왕자라며. 살려줬으니까 소원 하나쯤은 들어줄 거 아니야. 느리, 얼른 다시 가. 가서 멋진 집을 달라고 해. 얼른!
삐루삐루 바다의 왕자 나와라.
무슨 일이야?
저기 내 친구 토리가 멋진 집이 갖고 싶다는데 혹시 소원 들어줄 수 있어?
알았어. 집에 가봐. 소원이 이루어져 있을 거야.
우와, 이게 우리 집이야? 멋지다.
그치? 맘에 쏙 들어. 안 그래, 토리야?
괜찮긴 한데 좀 좁은 것 같지 않아? 느리, 다시 물고기한테 가서 얘기해. 크고 으리으리한 성으로 바꿔달라고. 어? 어?
삐루삐루 바다의 왕자 나와라.
무슨 일이야?
있잖아, 내 친구 토리가 멋진 집 대신 으리으리한 성을 갖고 싶대.
알았어. 돌아가면 소원이 이루어져 있을 거야.
우와, 이렇게 멋진 성은 처음 봐.
나도 마찬가지야. 토리야, 이제 마음에 들지?
아, 글쎄. 아, 성은 마음에 드는데. 아, 뭔가 부족하단 말이야.
또 뭐가?
또 뭐가?
아, 느리, 물고기한테 가서 얘기 좀 해줘. 왕으로 만들어 달라고. 성보다는 그게 더 나을 것 같아. 아, 기대된다. 토리 왕!
삐룩삐룩 바다의 왕자 나와라.
무슨 일이야?
미안한데 내 친구 토리가 왕이 되고 싶대.
알았어. 하지만 이번이 마지막이야.
토리왕 납시오.
<laughs>
나 어때?
멋있다, 토리야.
진짜 왕 같아.
그치?
이제 더는 욕심내지 마. 이만하면 됐어.
누가 감히 왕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느냐? 근데 왕보다 더 힘센 건 없을까? 아, 신이 있었지. 느리, 물고기한테 가서 신이 되게 해달라고 해. 빨리!
안 돼, 토리야. 물고기가 마지막이라고 했어.
그런 게 어딨어. 가서 말해봐. 들어줄지 어떻게 알아?
삐룩삐룩 바다의 왕자 나와라.
나 불렀어?
그러니까 토리가 신이 되고 싶다는데.
알았어. 돌아가 봐.
아, 성이 사라지고 원래 우리 집이 됐네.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음, 어떻게 되긴. 토리가 너무 욕심부리는 바람에 다 잃어버린 거지.
우리 네 말이 맞아. 아, 내가 왜 그랬을까? <laughs>